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네 살 평범한 여자예요. 다름이 아니라 우리 어머니가 이 일을 겪은 게 좀 됐는데 갑자기 생각나서 적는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엄마가 전날 차 수리를 맡기고 다음날 이 일이 일어났대요. 그 다음날 회식이라서 어쩔 수 없이 회식이 끝나고 택시를 타고 집에 왔대요. 택시를 탔는데 택시기사가 삼십 대 초반에서 중반 정도로 보였다네요. 처음엔 택시기사가 친절하게 웃고 순하게 보이길래 엄만 좋은 청년이네? 이렇게 생각했대요. 그리고 택시를 탄 지 오 분쯤? 택시기사가 질문을 계속 던졌대요. 늦은 시간에 들어가시네요? 아, 회식이라서 그렇게 됐어요. 분명 이때까진 엄마도 상냥했다고 해요. 아, 그렇군요. 집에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겠어요? 택시기사는 쭉 친절하게 웃으면서 물어봤대요. 이 시간이면 아마 다 자고 있을 거예요. 그래요? 자녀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근데 이때부터 뭔가 이상해서 엄마는 자기도 모르게 거짓말을 하게 됐대요. 아, 세 명 있어요. 아, 곧 효도 받으실 일만 남았네요. 이 시점부턴 택시기사의 말을 무시했다고 해요. 그리고 아파트에 다다랐을 때쯤 아파트에 새로 이사 오셨나 봐요? 엄마는 계속 무시했대요. 그리고 이리저리 해서 저희 집 아파트에 도착했대요. 엄만 계산을 하고 뭔가 느낌이 꺼림직해서 엘리베이터를 다른 층 포함 세 개를 눌렀대요. 그리고 엄마가 집에 들어와서 옷을 갈아입으려고 하는데 그때 경비실에서 안내방송이 흘러나왔대요.
방금 택시 타고 내리신 분, 빨리 경비실로 내려와 주세요. 엄마는 계속 느낌이 이상해서 일단 베란다 창문으로 밖을 내려다봤대요. 참고로 우리 엄마가 촉이 좀 좋거든요. 아무튼 내려다보니까 아까 엄마가 탄 택시가 경비실 앞에 서 있고 그 택시기사는 경비 아저씨와 대화 중이셨대요. 그래서 엄마가 무슨 일이 생겼나 싶어서 내려가 봤는데 이게 웬걸? 그 택시기사가 다짜고짜 화를 내면서 자기 지갑을 내놓으라고 엄마한테 막 버럭버럭했대요. 근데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가요, 한 성깔해요. 근데도 일단은 참았대요. 그 택시기사가 하는 말이 엄마가 내리고 자기 지갑이 없어졌다고 계속 우겼대요. 어이가 없는 우리 엄마. 슬슬 화딱지 게이지가 상승했대요. 아무튼 그 아저씨가 계속 화내다가 갑자기 집에 가보자고 했대요. 그래서 엄마가 야밤에 함부로 어딜 가냐고 하면서 그때부턴 엄마도 같이 화냈다네요. 그니까 기사가 우리 엄마 못 믿겠다고 자신이 직접 집에 들어가 봐야겠다면서 엄마를 데리고 들어가려고 하고, 경비 아저씨는 엄마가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우리 엄마가 진짜 이상한 아줌마인 줄 알고 택시기사 편을 들었대요. 그리고 주위 아파트 사람들이 다 나와서 구경하고 창문에 매달려서 구경하고 그랬대요. 그만큼 그 택시기사 목소리가 대빵 컸다는 얘기죠. 그래서 엄마가 마지막엔 화딱지가 나서 집에 가자고 했는데 그 택시기사가 경비 아저씨는 여기 지켜야 되니까 우리 둘이 올라가자고, 올라가면 분명히 있다고, 절대 없을 리가 없다고 그랬대요. 그래서 분위기가 엄마랑 택시기사 놈이랑 집에 올라가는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었대요. 그렇게 막 얘기가 끝나고 집에 올라가려고 하는데 경비 아저씨였나? 어떤 아저씨가 경찰에 신고하자고 한 거예요. 근데 참, 그 분위기가 진짜 엄마가 갖고 간 분위기가 돼서 우리 엄마는 떳떳하니까 알겠다고 경찰 부르자고 막 버럭했대요.
우리 집 근처에 파출소가 있어요. 그래서 경찰을 부른 지 몇 분도 안 돼서 경찰이 왔대요. 경찰이 딱 도착해서 앞뒤 상황 들어보고 엄마가 말하고 기사 말 들어봤는데 그전엔 흥분하면서 내 지갑 갖고 갔다는 얘기만 하던 기사놈이 경찰이 정황 물어보니까 운전석하고 조수석 가운데 보면 틈이 있잖아요. 팔을 올릴 수 있는 곳. 아무튼 그쪽 홈파인 곳에 지갑을 놔뒀는데 우리 엄마가 내린 후로 갑자기 지갑이 없어졌다고 말했대요. 근데 우리 엄마는 분명 택시를 타서 타는 쪽 창문에 붙어 있었다는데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뒷좌석에서 그 자리에 있는 지갑을 가져가려면 팔을 뻗어야 되죠. 근데 그렇게 하면 기사가 어찌 모를 수 있겠어요? 뭔가 이상했죠. 그러니까 갑자기 택시기사한테 기울었던 분위기가 조금씩 엄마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대요. 뭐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응원군도 아니고 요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전 사실 그 사람들이 더 얄미워요. 아무튼 경찰이 신원 확인한다고 엄마랑 기사놈 신원 좀 불러달라고 했대요. 신원 확인하고 그 다음에 집에 같이 가서 지갑을 찾자고 했죠. 그래서 엄만 알겠다고 신원을 확인시켜줬대요. 참고로 우리 엄마 공무원이에요. 신원이 확실하죠. 그리고 이제 택시 기사놈 신원을 확인할 차례였죠. 근데 택시기사가 갑자기 택시를 타려고 폼을 잡았다는 거예요. 근데요, 경찰들은 촉 같은 게 있나 봐요. 그래서 그 택시기사를 딱 잡아서 신원 조회하고 차량 조회를 해보니까 나 참, 차량은 도난 차량이었고 남바는 허위 남바였대요. 그리고 그 택시기사는요, 하, 씨발, 전과자였대요. 특수강도 납치범.
끝! 자, 여기 뭐 다 쓰고 뒤에 이렇게 추신 같은 거 적어주셨어요. 그것까지 읽어드릴게요. 서론이 너무 길었나요? 음, 죄송해요. 처음 써서 그래요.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기득. 아무튼 본론은 이겁니다. 그 택시기사 새키님께서 택시를 훔쳐서 밤에 우리 엄마 혼자 타니까 만만해 보였나봐요. 그래서 엄마한테 말도 안 되는 죄를 뒤집어 씌워서 도둑년부터 만들고 동네 망신시키고 난 다음에 집에 엄마 끌고 가서 거기서 몹쓸 짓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내 참. 이 얘기 들으면서 전 참 어이도 없고 세상이 무섭기도 했어요. 아, 그리고 그 자식 소식 궁금하죠? 그놈은 당연히 잡혀갔어요. 최근 들어서 납치 얘기가 많고 한데 우리 엄마는 사실 이거 몇 년 전에 겪은 거예요. 요즘 사람들 모르는 사람이 나쁜 일 당하면 나 몰라라 구경만 하잖아요. 그런 심리 이용해서 지능 범죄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뭐 다들 조심하시라고요. 혹시나 끝까지 읽어주신 분이 있다면 님은 복 받을 거예요. 너 그럼 나 복 받겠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헐. 스킨이 이렇게 바뀌었네요. 이게 뭡니까? 헐. 헐.